매월 계양구의 소식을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곳, 계양구민이라면 필수 구독해야 할 프로그램 월계관의 진행을 맡은 계양구 홍보대사 박보경입니다. 월계관은 매월 계양구의 소식을 보다라는 뜻의 계양구민만을 위한 계양구민 맞춤 프로그램인데요. 계양구민으로서 계양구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도록 시원하게 포문을 연 월계관. 앞으로 매달 궁금했던 소식들을 다채롭게 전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만나뵐 예정이니 저와 함께 해피 계양구 라이프를 즐겨보자고요. 그럼 2025년 3월에는 계양구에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부터 월계관 첫 코너 계양 이슈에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계양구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계양구 이슈, 여기 다 이슈, 계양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이슈는 계양구민 여러분, 혹시 이거 알고 계신가요? 계양구가 드디어 30살이 되었다는 사실이요. 와! 1995년 3월 1일 드디어 인천광역시 계양구라는 정식 이름을 받고 승격하게 되었던 계양구. 그로부터 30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계양구에는 크고 작은 변화가 정말 많이 일어났는데요. 2007년 계양역 개통을 시작으로 2019년에는 계양산 전통시장의 시설을 현대화했고 현재 계양구의 대표 축제가 된 빛축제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인천의 작은 마을이었던 계양구는 2024년에는 인천 국영에 계양 아라온이 들어가며 명실상부 인천 대표 도시가 되었는데요. 그렇다고 계양구의 변화가 끝이 난 게 아니죠. 사실 30이라는 숫자는 사람으로 치면 가장 활동하기 좋은 나이 아니겠어요? 고로 계양구의 발전과 변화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거. 계양구는 2025년 개청 30주년을 맞아 계양구청 로비에서 30주년 기념 사진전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양구의 30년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 계양산 메아리 3월호를 보시면 계양구가 30주년을 맞아 계양을 칠하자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3월 10일까지 페이지를 예쁘게 색칠해서 보내주시면 5분을 선정해 문화상품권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잊지 말고 참여하셔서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30주년이라는 뜻깊은 해를 맞은 만큼 2025년은 그 어느 해보다 행복한 계양시대가 펼쳐지길 저도 계양구 홍보대사로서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계양구의 대표 랜드마크라고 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정말 많은 장소나 건물이 떠오르겠지만 저는 역시 황어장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106년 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 소리가 울려 퍼졌던 바로 그 황어장터 3.1 만세운동 기념탑 광장에서 3.1절 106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이 기념행사에서 주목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황어장터 3.1 만세운동거리 명예도로 제막식입니다. 이번에 황어장터 3.1 만세운동거리로 명명되는 도로는 1919년 3월 24일 3.1 만세운동이 실제로 일어났던 거리로 항일투쟁에 희생된 선열들의 뜻을 널리 알리고자 새롭게 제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뜻깊은 의미를 지니게 된 황어장터 3.1 만세운동거리를 따라 걷다 보면 새롭게 만나게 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황어장터 3.1 만세운동 역사문화센터 광장에 개관한 계양구 제1호 스마트 도서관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현재 계양구에는 구립도서관 6곳과 시립도서관 1곳이 있지만 경인 아라뱃길을 기준으로 계양구 북측 지역에는 마땅한 공공도서관이 없었는데요. 지난 2월 드디어 이곳에 스마트 도서관이 개관했습니다. 1년 365일 24시간 내내 개방하는 도서관인 만큼 모든 계절을 넘나들며 계양구민의 지적 호기심을 꽉꽉 채워줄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과거 만세운동 소리가 울려 퍼졌던 그 광장에 이제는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가 가득해질 모습을 상상하니 제가 다 두근두근하네요. 그리고 스마트 도서관 바로 옆에 있는 황어장터 3.1 만세운동 역사문화센터 광장에서는 3.1절 관련 상설 전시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니 하루 날 잡아서 스마트 도서관에서 책을 대여하고 역사문화센터의 전시도 감상하면 이거야말로 나만의 문화데이 아니겠어요? 환절기만 되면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나는 분들 많으시죠? 계양구 보건소와 효성건강생활지원센터에서 고혈압과 당뇨 질환에 관심이 있는 구민 여러분들 대상으로 질병 예방 및 관리 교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식생활을 점검해보는 것은 물론이고 운동 프로그램과 생활 습관 개선을 위한 특강을 진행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게다가 매회 교육이 끝난 후엔 개인별 혈압, 혈당 체크와 건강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한다고 하니 3월 4일부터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잊지 말고 접수해주세요. 요즘 계양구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 hot place부터 나만 알고 싶은 계양구의 보물 같은 장소들을 소개해드립니다. 계양구의 먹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알려드리는 계양거리. 3월 첫 번째로 소개할 계양거리는 겨울에는 설경이, 봄에는 흐드러지게 핀 꽃들이 반겨주는 계양구 천마산입니다.
계양구 천마산. 나 여기 가봤던 데인데? 아, 지금 봄이라서 가면 딱 좋긴 하겠다. 올겨울 유난히 잦았던 폭설로 인해 많은 등산객들의 휴대폰 속 새하얀 설경을 담을 수 있었다는 계양구 천마산. 3월에는 피어날 꽃봉오리들을 만나게 되겠죠? 계절이 변화할 때마다 많은 계양구민이 찾는 계양구의 스테디셀러 관광지이자 지난 겨울 가장 핫했던 계양 즐길거리로 인정합니다. 물가는 오르고 지갑은 얇아지는 요즘 합리적인 가격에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가 되었는데요. 계양구민의 건강하고 든든한 밥상을 지키기 위해 계양구청에서는 16년째 매주 금요일마다 계양구청 남측 광장에서 금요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해왔었죠. 계양 농산물 직거래 장터. 오, 막 저렴하게 파나 보다. 많은 구민들의 성원을 받았던 금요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올해도 돌아옵니다. 와! 3월 마지막 주 금요일부터 매주 금요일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작년과 동일하게 대한민국 곳곳에서 모인 다양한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계양구와 자매결연지인 공주시, 영월군 등을 비롯해 올해도 많은 단체가 참여할 예정이라고 하니 맛있고 건강한 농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밥상에 올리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매주 금요일 계양구청으로 모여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계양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나만 알기 아까운 장소, 계양구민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장소가 있다면 해시태그 계양거리를 달고 SNS에 업로드해주세요. 매달 월계관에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계양구를 빠짐없이 소개해드릴게요. 월계관과 함께한 첫 시간 어떠셨나요? 앞으로 매월 계양구의 소식이 궁금할 때면 월계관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